시편 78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하는 말씀, 1절부터 3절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아삽의 마스길이라는 시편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 백성아, 내 교훈을 들으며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가 입을 열어서 비유로 말하며 숨겨진 옛 비밀을 밝혀주겠다. 이것은 우리가 들어서 이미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것이다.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이제껏 노벨상을 탄 사람들 중에 3분의 1은 유대인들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들은 없어졌던 나라가 마치 죽은 무화과 나무가 다시 잎이 돋고 또 싹이 나고 그리고 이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근 2000년 정도 시간이 흐른 후에 1954년 5월 18일 날 새로운 나라로 이렇게 나라를 세울 수 있었던 그 비결이 오늘 이 시편 78편에도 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아삽의 마스길이라는 제목이에요. 이 마스길이라는 것은 교훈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훈을 이 아삽이 찬양대 대장이면서 선견자였는데 이 아삽이 이제 그 자신들의 그 백성들에게 내 백성아, 내 교훈을 들으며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 교훈, 내 말, 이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것을 이제 대신 선견자인 아삽이 교훈으로 이제 들려주는 거예요. 오늘은 이 교훈이 11절, 원래는 이게 72절까지 긴 시편인데 오늘은 11절까지만 살펴보면서 그럼 뭐 어떤 말에 그렇게 귀를 기울이라고 강조하는 것인가? 아삽이라고 하는 선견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간절한 교훈은 무엇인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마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입을 열어서 비유를 말하고 숨겨진 옛 비밀을 밝혀주겠다. 근데 이것은 이미 여러 번 들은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도 또 반복해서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지금 들려주고 있는 거죠. 그게 이제 교훈입니다. 이 아삽이 들려주고 싶은 간절한 교훈이 오늘 시편 78편인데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가 이것을 숨기지 않고 우리 자손에게 전하여 줄 것이니 곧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과 능력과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미래의 세대에게 전하여 줄 것이다. 주님께서 야곱에게 언약의 규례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에게 법을 세울 때에 자손에게 잘 가르치라고 우리 조상에게 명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세계적으로 이렇게 발자취를 남기고 그리고 또 없어진 나라가 새롭게 건국되어지기도 하고 이런 놀라운 일들은 사실은 그 뿌리를 찾아가 보면 지금 이 말씀 하나님께서 하신 그 놀라운 일, 영광스러운 행적과 능력과 그렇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그 놀라운 일들을 자손들에게 계속 말해주고 가르치고 전수해주고 그러라는 거예요. 그게 이 비밀입니다. 이걸 이제 숨기지 않고 아삽이 가르쳐 주겠다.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그래서 어떤 말인가 하고 귀를 기울여 보니까 이 빨간 하이라이트예요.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미래 세대에게 전하여 줄 것이라. 그리고 또 파란 하이라이트, 자손에게 잘 가르치라고 우리 조상에게 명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야곱 또는 이스라엘, 이게 다 같은 말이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는지 그 행적과 또 놀라운 일과 그분의 능력과 이런 것들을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 이제 한국 교회가 지금 꼭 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유럽에 이렇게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이 앞다투어서 해주는 이야기가 뭐냐면 유럽 교회가 비어가고 있다. 대가 이제 믿음의 대가 끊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는 예배드리던 예배의 공간, 그리고 거기서 부흥이 일어났던 그런 공간들이 텅텅 비어가면서 그 건물을 유지할 수가 없어서 그거를 이제 술집으로 팔기도 하고 또 뭐 공장으로 팔기도 하고 워낙 뭐 터도 넓게 잡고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팔려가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오일 달러를 가진 이 중동 사람들이 또 유럽에 진출하면서 그 오일 달러를 가지고 이제 모스크를 세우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미국 교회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경험되어지고 있는 현상이고, 이런 현상은 한국 교회에 아주 또 두드러지게, 특별히 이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 이게 이제 한국 교회 현상이고 이민교회 현상이고, 우리도 자유롭지 않은, 이 말씀에 자유롭지 않은 현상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하고 아삽이 지금으로부터 한 3000년 전에 그렇게 간곡한 마음으로 이제 시를 써서 기도문으로 작성해가지고 마치 우리가 선포기도를 하는 것처럼 지금 이 선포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을 쭉 읽어보면, 그리고 성경의 역사를 더듬어 보면 이제 그들이 어떻게 자녀들에게 믿음의 교육을 했는지, 때로는 실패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기도 하고 그랬지만 또 그들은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 말씀을 실천해서 결국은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이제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시편 78편의 이 아삽의 마스길, 이 마스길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교훈이다 이런 말인데, 이 아삽이 그렇게 전해주고 싶었던 아주 소중한 교훈, 이걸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자녀들에게, 미래 세대에게 전하여 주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손에게 잘 가르쳐야 된다고. 이 빨간 하이라이트와 노란 하이라이트를 여러분들이 눈으로 한번 읽어보시죠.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과 능력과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미래 세대에게 전해줘라. 이게 귀담아 들어야 될 거라는 거예요. 자손에게 잘 가르치라고 우리 조상에게 명하셨다. 뭐를? 언약의 규례, 이스라엘에게 세운 법, 이 법, 율법이죠. 토라라고 부르는데 이 율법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주고 또 마음에 새기게 하고 귀에 들려주고 이렇게 하는 일을 그들은 대대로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명령을 받고 그걸 또 실천했습니다. 어떤 세대에는 그 실천하지 못한 때도 있었지만 그들은 애써서 이 말씀을 힘주어서 실천했습니다. 그게 이제 오늘의 이스라엘이 살아남는 하나의 근간이 된다 이 말이죠.
출애굽기 12장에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이 자신들이 경험한 이 믿음의 유산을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일에 정말 목숨을 걸었는지를 몇몇 성경 구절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출애굽기 12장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후에 너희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이거예요. 그들은 절기를 만들어서 그 절기를 지나면서 자녀들에게 질문을 하도록 합니다. 이 예식이 무슨 뜻입니까? 하고 이제 자녀들이 질문을 하면 그 유월절 예식을 지내기 위해서 이제 양을 잡아놓고 그리고 이제 음식을 먹기 전에 가장이 자녀들에게 왜 우리가 지금 이런 음식을 먹는지, 오늘 왜 우리가 이런 예식을 하는지, 왜 이런 절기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걸 이제 가르쳐 줬다는 거예요. 그걸 가르쳐 주도록 성경에서는 명령하고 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걸 가르쳤어요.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 이제 이렇게 이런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가족, 가정, 우리의 자녀들에게 요 믿음의 유산을 지금 물려주고 있는가? 우리는 애들에게 공부할 수 있도록 지식의 유산을 물려주는 일에는 얼마나 열심을 내는지 몰라요. 그리고 우리가 이민자로서 이 이민 와가지고 이제 뭐 정말 쉬지도 않고 밤낮으로 일해가지고 재산들을 이렇게 모으잖아요. 그 재물을 물려주는 데 있어서는 정말 우리 한국 사람보다 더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한번 돌아봐야 될 것은 주님께서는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것 중에서 이 믿음을 가르치는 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가르치는 일, 이 토라의 이 율법을 그들의 마음속에 심어주는 일에 대해서 우리 이민교회는 성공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을 우리에게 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들은 유월절, 또 오순절, 그리고 장막절 이런 세 번의 3대 절기를 지나면서 자녀들에게 질문하도록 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가장이 신앙교육을 했던 거예요. 어떤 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168분의 1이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한 주간을 시간으로 따지면 168시간이래요. 그런데 그들을 1시간 정도만 교회에서 가르칠 수 있다는 거예요. 167시간은 누가 감당해야 되냐면 가정에서 부모가 그들의 믿음, 그들의 신앙에 대해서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부모들이 167시간 감당해야 될 이 믿음의 교육에 대해서는 의무로 감당하지 잘 못하면서 그냥 교회에서 168분의 1, 그 한 주간 동안에 한 시간 가지고 어떻게 그걸 감당하냐는 거예요. 그들은, 이 유대인들은 자녀들이 묻습니다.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그러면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그들은 자녀들에게 이게 무슨 예식입니까? 오늘 유월절이라는 절기는 무슨 뜻입니까? 하면 애굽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았고 그때 사실은 장자인 나도 장자인 너도 아들들에게 장자인 너도 죽어야 하는데 그때 살려주신 것이다. 이렇게 아주 실제적인 산 교육을 음식을 차려놓고 먹으면서 그들에게 들려주었던 것이죠. 이거 보십시오. 여호수아서에 보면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고 돌멩이를 지파별로 하나씩 하나씩 큰 돌을 가져다가 돌무더기를 만들도록 했어요. 그리고 자녀들이 또 묻습니다. 너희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우리 파란 하이라이트만 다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제가 읽습니다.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그렇습니다. 그들은 요단강을 건넌 후에 그것을 기념하고 그걸 후대에게 믿음의 유산으로 물려주기 위해서 큰 돌멩이들을 갖다가 무더기를 쌓아놓고 이제 그걸 지나갈 때마다 저 돌무더기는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생활을 끝나고 요단강을 건널 때 요단강을 마르게 하셨다. 그래서 그 마른 요단강으로 건널 때 거기에 드러난 돌멩이들을 증거로 여기다가 지금 돌무더기로 쌓아놓고 대대 돌은 또 절기가 없어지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해가 바뀌면 또 절기가 돌아오고 또 절기가 돌아오고 그런 것처럼 이 돌무더기도 거기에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큰 돌멩이들이 남아있으니까 이게 돌무더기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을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때 마른 땅을 건너게 하셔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하셨다 하는 이 교훈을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라는 거죠. 이렇게 그들은 열심히 믿음의 유산을 next generation에게 물려주는 일에 그들은 최선을 다하도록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조금 신명기 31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인데, 이거는 이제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그 다음 세대를 향해서 거듭해서 말씀해 주신 신명기 31장의 말씀입니다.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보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뭘로? 노래로. 자, 그러면 한번 좀 볼까요? 그들은 절기가 다가올 때 절기를 통해서 그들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행적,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한 그 역사를 절기를 통해서 가르쳤습니다. 돌멩이를 쌓아놓고 그런 역사를 또 가르쳤습니다. 이번에는 이 모세를 통해서 노래를 지어가지고 부르게 했다는 거예요. 마치 오늘 우리가 아침마다 그리고 이제 주일날에 선포 기도를 이렇게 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로 띄워놓고 매주 다른 돌아가면서 이제 선포 기도를 다 하기가 힘드니까 짧지만 한 번씩 돌아가면서 선포 기도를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새벽마다 노래를 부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라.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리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그들이 들어가가지고 성공하고 이제 우리도 마치 이민자에 성공한 것처럼 그들도 들어가서 그 땅에서 이제 등 따시고 배부르면 하나님 또 잊어버릴지도 모르는데 그들에게 돌멩이를 세워놓고 돌멩이를 쌓아놓고 또 그들에게 절기를 지키게 하고 또 여기서는 노래를 지어서 부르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또 강조했건만 그들은 그 일들에 실패한 세대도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사사기예요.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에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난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빨간 하이라이트 읽어보죠. 시작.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렇습니다.
돌무더기를 쌓아놓고 교훈하도록 하고 절기가 돌아올 때마다 말씀을 가르치도록 하고 그랬는데 어떤 generation에서는 그 일에 실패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요즘 세대를 무슨 뭐 X세대, Y세대, 요새는 MZ세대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이제는 정말 우리와 다른 세대가 태어났어요. 신인류예요. 그런데 이 신인류들을 다시 우리와 같은 신앙의 DNA가 같은 사람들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줘야 돼요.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그들도 만나도록 가르쳐 주는 방법에는 없는 거죠. 이 사사시대에는 이 일에 페일 했던 거예요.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 참 두려운 말씀이죠. 오늘 말씀 쭉 시편으로 돌아와서 좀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태어날 자손에게도 대대로 일러주어 그들도 그들의 자손에게 대대손손 전하게 하셨다. 그들의 희망을 하나님께 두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않고 그 계명을 지키게 하셨다. 이 지금 시편 아삽이 이렇게 조상들이 이렇게 쭉 했던 것을 이제 교훈으로 또 들려주면서 우리도 돌무더기를 쌓아놓든 절기를 지키게 하면서 그때 질문을 통해서 가장이 신앙을 가르치든 또 노래를 지어가지고 부르든 하여간 어떤 모습으로든지 대대손손 이거 가르쳐야 된다고 아삽이 가르치고 있는 아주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그 핵심을 탁 짚어낸 거죠. 아삽이. 오늘 우리 한국 교회는 그리고 또 이민교회는 이 아삽의 교훈, 아삽의 마스길에 대해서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들이 희망을 하나님께 두어서, 그러니까 잘 믿음으로 가르쳐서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야 되는데 우리는 소망을 어디다 둬요? 그냥 세상에서 성공하는데 소망을 두고 또 재물에 소망을 두고 또 자신이 잘 먹고 잘 사는데 소망을 두고 지금 살아가지 않아요? 근데 말씀으로 그들에게 믿음을 전수하여 주어서 어떤 사람들로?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들로 만들어 가라고. 그들이 희망을 하나님께 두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잊지 않고 그 계명을 지키게 해야 된다. 이게 지금 아삽이 그 전 앞선 세대들이 여호수아가 되었던 모세가 되었던 이 일에 그냥 목숨을 걸고 말씀을 전해 주었는데, 아삽도 자신이 이제 영적 지도자로서 찬양을 하는 찬양 음악가로서 또 선견자로서 쭉 보니까 아, 이거 꼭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 시를 적어서 지금 긴 시 72절까지 있는 시를 쭉 적어서 이제 우리에게 들려주는 거예요. 아삽의 마스길이라는 말씀입니다. 조상들처럼 반역하며 고집만 부리는 세대가 되지 말며 마음이 견고하지 못한 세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세대가 되지 말라고 하셨다. 이렇게 힘주어서 교훈을 가르치는 이유는 뭐냐면, 고집, 하나님을 반역하고 고집 부리는 그 실패한 세대가 있었다 그랬죠? 광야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사람처럼 되지 말고, 하나님을 믿지 않아야 하는 그런 세대가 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희망을 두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하고 이제 가르쳤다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치죠. 에브라임 자손은 무장을 하고 활을 들고 나섰지만 정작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물러가고 말았다. 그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으며 그 교훈 따르기를 거절하였다. 그들은 그가 이루신 일들과 그가 보이신 기적을 잊어버렸다. 여기 굉장히 한 예를 이 아삽은 이제 그 사람들에게 교훈으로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북쪽 이스라엘, 남쪽 유다. 그래서 두 지파가 아주 강성한 지파가, 대표적인 지파가 있는데 남쪽에는 유다 지파예요. 그리고 북쪽에서는 에브라임 또는 이스라엘이라고. 에브라임 지파가 요셉의 후손인데 그 중에 또 므낫세보다도 더 강성한 지파가 되었었죠. 근데 이 지파가 한 가지 실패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교훈을 따르기를 거절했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기적들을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요 아삽이 그리고 모세가 여호수아가 그리고 그 전 세대가 아주 힘주어서 그 신앙교육을 전수해줬던 요 일에 이 에브라임 지파가 실패했다는 거죠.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에브라임 자손은 원래 강성한 지파고 힘이 있고 그런 지파였지만 전쟁터에 나가서 자신들의 힘, 자신들의 그 활과 또 창과 칼과 이런 것만 의지해가지고 전쟁에 나갔더니 백전백패하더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놀라운 교훈 한 가지를 얻게 됩니다. 인생의 전투에서 승리의 비결은 뭐냐면 칼과 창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뭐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있다. 이거죠. 우리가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함께 나눴잖아요. 믿음이 뭐다? 재산이다. 믿음이 재산이다. 기도가 방법이다. 또 뭐예요? 예수님이 해답이다. 이거 아닙니까? 이것을 가르치는 것을 거절했다는 거예요. 우리 지파는 원래 힘센 지파야. 우리는 우리 힘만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 그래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고 그 교훈 따르기를 거절한 거죠. 자신들의 힘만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다 보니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패전했다는 거예요. 그 예를 하나 드는 거죠. 이게 북쪽 이스라엘의 역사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삽의 마스길을 통해서 오늘은 이걸 멀리 적용할 것도 없이 그냥 우리 가정마다 이 말씀을 적용해 보십시오. 에브라임 자손은 무장을 하고 활을 들고 자신들의 힘센 지파였기 때문에 아주 강성하고 주변 지파들보다도 더 아주 월등한 지파였지만 정작 전쟁이 일어났을 때 물러가고 말았다. 얼마나 허무한 이야기입니까? 근데 요 이민자로 살아가면서 우리 자녀들도 그냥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능, 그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또 우리가 물려줄 재산, 뭐 이런 것을 이제 무기로 삼아가지고 무장을 하고 활을 들고 창을 들고 칼을 들고 전 인생은 전투인데 전투에 나가면 그들은 뭐 할 것이다? 패배한다. 패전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 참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말씀이에요. 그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고 그 교훈 따르기를 거절하고 또 하나님이 이루신 일, 그가 보이신 기적들을 까마득히 잊어버린 거예요. 벌써 우리부터 잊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인생은 망한다. 이걸 지금 아삽이 교훈으로 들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믿음이 유산으로 물려줘야 되기 때문에 믿음이 재산이다. 요 한 말씀, 요 한 sentence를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고 혹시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이 믿음에서 멀리 떠나 있으면 이 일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요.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뒤따라오는 사람들이 막 예수님이 불쌍하다고 막 눈물을 흘리면서 쫓아오니까 예수님이 냉정하게 말씀하시잖아요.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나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의 길을 가는 것뿐이야. 그러니까 물론 불쌍하고 물론 고통스럽고 물론 힘든 길이지만 나는 나의 길을 가고 있다. 그러나 너희들이 정작 눈물을 흘려야 될 것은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 말씀이 오늘 아침 우리에게 아주 귓가에 쟁쟁하게 들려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는 한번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힘줘서 한번 부르짖어 정말 눈에 눈물을 흘리면서 한번 주님 앞에 온 정성을 다해서 기도의 눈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